안녕하세요. 현장 ON 의정 스케치의 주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오늘은요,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세상, 함께 사는 사회를 강조하시는 따뜻한 의원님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요즘 날씨도 추운데 이 따뜻함의 근원지를 찾아볼 건데요. 이 의원님에 대한 힌트! 고소한 빵 냄새를 쫓아가다 보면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개코 모드를 한번 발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 따뜻한 빵 냄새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 여긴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만나뵀어요, 우리 의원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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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인천광역시의회 이봉락 의원입니다. 아, 주민들의 일꾼이기 때문에 진정한 주인을 섬기는 자세로 아, 섬기는 어, 의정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보호센터라는 거는 또 어떤 장애인분들을 위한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따로 있은 건가요?
그렇죠. 예, 장애인분들을 이렇게 좀 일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자체에서 예산을 세워서 이런 작업장들을 만들어서 장애인들을 고용하고 또 장애인들이 여기서 일하고 어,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작업장입니다.
네. 어, 빵 이렇게 직접 작업하시고 옆에서 보시고 하셨는데 만든 빵들 보면서 좀 어떠셨어요?
제가 옆에서 같이 해왔는데 상당히 빵 만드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도 가지고 있고요.
네네네. 어.
자기가 이런 직업을 가지고 어떻게 좀 생활을 개척해 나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하는 것 같고 아주 뭐 대견스럽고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음.
뭐 장애인 복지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이 많이 나오지만은 진정한 장애인에 대한 복지는 이런 조그마한 작업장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제가 조금 새삼스럽게 느끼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또 현장의 목소리, 현장에 계신 분을 직접 만나뵈야겠죠? 한번 같이 만나뵈러 가실까요?
예. 예, 좋습니다. 같이 가시죠.
<laughs> 가시죠!
예.
저로 갈까요?
예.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선생님 너무 좋으신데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 중구 장애인 보호작업장에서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이면서 운영하고 있는 한기순 원장입니다.
어, 근데 여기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이 다과, 다과까지 준비해 주시고 이건 뭐예요?
오늘 운이 좋으신 거예요. 오늘
왜요? 네.
어.
어, 번 납품이 있어서 새벽에 구운 어, 신선한 빵입니다.
아! 와,
네.
예.
의원님 새벽에 갖고 온 빵이래요.
예, 아주 냄새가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갖고 온 빵이고 저희가 구운 쿠키, 제과와 제빵을 지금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 장애인분들이 만든 거죠.
네네.
맞나요?
어.
오, 와. 원장님, 이곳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철학 있으실까요?
말 그대로 행복한 일터이기를 꿈꾸고 있고요. 일터라 하면 단순히 일만 하는 곳이 아니라 우리 장애인분들의 삶과 일이 균형 잡힌 삶이 될 수 있도록 어, 이 안에서 직업훈련도 하면서 다양한 여가 문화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 의원님이 또 오늘 이렇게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나와 주셨잖아요.
음.
이 현장의 노력들이 조금 더 빛나려면 아, 이런 것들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의원님 하시는 거 있을까요?
<laughs> 예, 말씀해요.
네, 여기서 다, 다 네.
장애인분들이 삼십 분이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지원하는 인력은 여섯 명밖에 되지는 않고 있어요.
어.
말 그대로 이런 제과 제빵 기술도 훈련시키면서 각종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또 이 빵이 나오는 만큼 배달도 다녀야 되고 홍보도 해야 되고 인력적인 측면에서 너무 어렵다라는 거 하고 기본 임금이 보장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부분이 어, 뒷받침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기본 임금을 좀 어느 정도 책정해 주고 또 빵을 만들어서 팔아서 남은 이익금도 좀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체계가 돼야 되는데 그런, 그런 혜택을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시정부에서 좀 더, 어, 지자체와 협의를 해서 제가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와, 네, 이게 바로 현장의 만남의 아름다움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예. 음.
직접 듣지 않았었으면 몰랐었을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저도 오늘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와, 그러면 저희 아까부터 저 정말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네, 한 개씩 다과, 네, 제빵 드시면서 저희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맛있겠어요. 예.
저 하나씩 짠!
짠. <laughs> 짠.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예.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직접 현장에 나오셔서 어떻게 보면 작업도 해보시고 또 원장님도 만나서 현장의 목소리도 들어보셨는데 오늘 또 다시 한 번 더 느끼신 점이 있으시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음. 네. 모든 의정 활동은 현장 중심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또 새삼스럽게 느꼈고, 제가 조금 전에도 이게 같이 작업을 했지만은 삼십 년 된 제빵사가 같이 만들었어요. 지금 우리도 먹어봤지만 맛이 너무 맛있잖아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일반 시민들께서 인지하시고 장애인들이 만들었다는 편견을 없애주시고 오히려 더 많이 활용해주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저희가 또 바쁘게 또 다음 현장을 또 가봐야 되거든요.
예, 또 가봐야죠. 예, 예.
네, 다음 현장에서 이곳을 또 우리 의원님의 시선으로 직접 현장을 담아봤으면 좋겠어서 해서 코너 속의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카메라 들어와 주세요.
예.
와!
의원님, 이거 해보셨었나요?
예.
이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거, <laughs> 아, 이거 서툰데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셀카로 찍으시면서 현장을 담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예.
출동!
고. 아, 여기가요, 수봉공원 어, 정상 부분입니다. 일단은 주거 환경 개선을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얘기고, 어, 주택 재개발이라든지 재건축 같은 이런 공공주택 개발이 도저히 불가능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문제를 상당히 좀, 어, 걱정들 많이 하시죠. 그동안 많은 피해를 보셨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수봉공원이 어, 실질적으로 주민들께서 사랑할 수 있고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명소로 탈바꿈시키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이 고도 제한 완화에 대해서 확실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으로 같이 한번 가보십시다.
아니, 의원님, 근데 여기 쌩쌩 차 다니고 여기 도로에는 저희가 왜 웬일로 나온 거예요?
<laughs> 어. 아, 여기가요, 인천 시민이나 특히 더 미추홀구 주민들이 최대 수건 사업인 경인고속도로, 지금은 인천대로 일반 도로와 작업 일 단계 구역입니다. 여기가 상부에 있는 시설물들을 완전히 철거해서 일반 도로와 만드는 그 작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네. 여기를 일반 도로로 바꾸는.
일반 도로로 만드는 것이죠.
와, 그러면 사실 저희가 고속도로가 있으면 건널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정말 어, 분리가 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자유롭게 이제 왔다 갔다 왕래도 가능하게 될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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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절 아닌 단절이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 사시는 분들이랑 여기 사시는 분들이랑 가려면은 굉장히 돌아서.
지하차도로 이렇게 지나다니고, 인하대학의 해양 문화가 그 상권이 더 번져서 이 도로까지 넘어가야 되는데 고속도로가 막고 있어서 그 여파를 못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아,
요 철거하는 데만 멈추지 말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역 도시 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계획까지 완성될 수 있도록 지역 주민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네. 와, 진짜 우리 지역 주민분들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예. 예.
우리 이봉락 의원님 앞으로도 이, 이곳을 삐까뻔쩍하게 바꿔주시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응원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저희가 화이팅 하면서 이 지역을 한번 싹 돌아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예, 그러시죠.
네, 같이 가시죠.
예. 예, 같이 가시죠.
예.
정말 오늘 어, 되게 뜻깊고 보람찬 곳들을 많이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예, 예.
굉장히 오랫동안 주민들의 곁에서 지역 발전에 힘써 오셨는데 우리 의원님께서 후배들에게 자리를 물려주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다고 네.
음. 예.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정당 생활을 상당히 오래 했습니다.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 나이도 들고 해서, 어, 나이, <laughs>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드셨다고요? 전 전혀 모르겠는데요. 저는 전혀. <laughs> 네.
좀 더 젊은, 젊은 후배들이 나서서 주민들을 잘 섬기는 게 좋겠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은퇴를 하고 후배들 하는 거 좀 조언하는 역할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의원님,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동안 정말 섬기면서 열심히 일을 해오셨는데요.
예.
우리 미추홀구 주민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많으실 것 같아요.
예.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미추홀구 주민 여러분, 그동안에 그건 한 이십 년 동안 주민들 사랑으로, 어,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좀 열심히 노력한다고 했지만은 뭐 역시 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되어져서 한편으로는 좀 죄송한 마음도 없잖아 있습니다. 앞으로 저를 대신해서 후배 의원이 나와서 보다 더 큰 일들을 잘 해나갈 걸로 알고, 저는 옆에서 또 이렇게 좀, 어, 보좌하는 역할을 어, 끊임없이 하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어, 빌어마지 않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아! 현장 ON 의정 스케치 파이팅!
의정씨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도시의 낡은 길을 새롭게 바꾸고 사회적 약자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오늘의 따뜻한 현장 어떠셨나요? 늘 주민의 곁에서 섬기는 자세로 오랫동안 일해오신 이봉락 의원님의 발자취에 진심으로 박수를 쳐드립니다. <laughs> 현장 ON 의정 스케치, 우리 다음 현장도 있으니까요. 다음 현장 꼭 함께 해주세요. 안녕!